요렇게가 그냥 자전거 탈 때는 가장 이상적인 구성입니다. 안녕하세요, 금개구리입니다. 오늘은 저리 가봐. 인스타360에서 나온 에이스프로 악세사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이스 프로가 이번에 굉장히 잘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 국토종주 때 굉장히 잘 쓴 제품이고 쓰면서도 되게 만족도가 높았던 제품입니다. 플립 스크린도 되고 해상도도 좋고 배터리 타임도 되게 오래 가서 여러모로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에이스 프로와 함께 쓰면 좋을 악세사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에이스 프로가 이 마그네틱 마운트를 지원하면서 굉장히 편해졌죠. 이렇게 껴지니까 라이딩 중에도 뺐다 꼈다 할 수 있어서 너무 편안하게 사용을 했거든요. 이 마그네틱 마운트 때문에 되게 편안하게 촬영을 할 수 있었고, 근데 이 마그네틱 마운트를 장착할 때도 이 앞뒤 방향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카메라 마크가 이렇게 새겨져 있거든요. 이 마크가 새겨져 있는 쪽으로 이 전방 방향으로 했을 때 더 잘 끼워집니다. 이 방향으로 하면 자석이 미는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잘못된 방향으로 이렇게 알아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도 끼울 수는 있지만 이렇게 라이딩 하다가 끼우기에는 좀 불편하겠죠. 반대로 하면 그냥 알아서 이렇게 맞아 들어갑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정확히 꼈을 때는 이 유격이 좀 덜 심하거든요. 이렇게 마운트를 껴보면 이렇게 흔들어도 별로 소리가 안 납니다. 소리가 별로 흔들림이 없는데 이걸 반대로 끼웠을 때는 이런 잡소리가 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더 주력으로 사용하는 방향으로 최초에 세팅을 하고 끼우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거를 좀 유의하시면 좋고요. 아이콘 방향이랑 카메라 방향이랑 맞게 설치하는 게 더 잡소리가 덜 들어가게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악세서리, 이거는 되게 활용도가 좋긴 하거든요. 이렇게도 삼각대도 될 수 있으면서 이렇게 관절이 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게 좋은 반면에 저는 라이딩을 하면서 사용하잖아요. 그러니까 라이딩 하면서는 이게 아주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근데 일상생활이나 일반적인 브이로그 환경에서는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거를 펴서 연장할 수도 있고 세울 수도 있기 때문에 좋고, 또 이렇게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걸쇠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벽 같은 데 이렇게 걸어두고 이렇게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좀 편안하고 그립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듦새도 좋고 이렇게 좀 쫀쫀한 그러니까 완성도가 좋아요. 이렇게 접히고 이렇게 관절 부분이랑 이런 나사 부분을 돌릴 때 느낌도 그렇게 저렴한 제품의 느낌이 아니라 잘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게 딱 느껴져서 이거는 추천할 만합니다. 근데 라이딩 하면서 가지고 다니기에는 좀 큰 감은 있죠. 그래서 일반적인 브이로그 환경이나 일상의 영상, 여행 비디오를 찍을 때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대신 이거 있거든요. 그냥 invisible selfie stick처럼 이렇게 늘어나는 방식인데 끝에가 이렇게 삼각대로 되는 방식이 있습니다. 요거가 의외로 저는 더 잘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더 빠르고 직관적이고 이 높이도 더 길어질 수 있어서, 그리고 부피도 은근히 이거는 이렇게 관절이 꺾이면서 이 부피가 이걸 접는다 해도 좀 두껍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좀 얇으니까 수납할 때도 좀 더 편하고, 제가 국토종주 갈 때는 이거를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잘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방식이 좀 더 잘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라이딩 할 때는 이제 가방 같은 데다가 넣기 편하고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딱 뽑아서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좋거든요. 근데 얘는 이걸 풀르고 이걸 펴야 되기 때문에 라이딩 하면서 이렇게 두 손을 활용해야 되니까 어쨌든 이게 조금 불편해서 자전거 탈 때는 이런 방식이 좀 더 좋다. 이거 말고 쇼티라는 것도 있어서 이거보다 덜 길어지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좀 저는 잘 활용을 했고요. 이거랑 비슷한 게 이게 삼각대가 없는 방식이 이게 invisible selfie stick. 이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얇고 더 부피도 작은데 이렇게 삼각대를 세울 수만 없는 방식이죠. 이거를 가장 잘 사용하려면 바로 이 360 카메라 X3. 저는 X3인데 지금은 X4까지 나왔죠. 3보다 이제 4가 훨씬 더 많이 개선이 됐고, 그렇지만 아직도 3도 현역인 제품입니다. 비교해서 보지 않으면 X3의 영상으로도 충분히 좋은 퀄리티를 뽑아낼 수 있는 것 같아요. 큰 차이가 없다면 없을 수 있고, 이제 당연히 비교하면은 X4가 좋죠. 아무튼 이거로 이렇게 invisible이랑 이렇게 껴서 사용을 하면 제가 라이딩 하면서 찍는 영상을 요걸로 찍게 됩니다. 3인칭 영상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360 카메라를 사용하신다면 이렇게 긴 연장대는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전거, 저처럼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그러니까 제가 가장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바이크 마운트인데요. 이게 3인칭 바이크 마운트. 이 제품은 이 핸들바에 이렇게 딱 꼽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이게 핸들바라면 이걸 이렇게 꼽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는 거고, 이렇게 이게 같이 동봉되어 있거든요. 카본봉인데 많이 길진 않고 이 정도 긴 제품이고요. 이거에다가 이렇게 꼽으면 360 카메라를 이렇게 꽂게 되면 3인칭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찍고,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이 앞에 또 마운트를 두 개를 더 달 수 있습니다. 여기랑 밑에. 그래서 밑에는 보통 이렇게 라이트 마운트를 달고 위에는 속도계 마운트를 이렇게 달겠죠. 아니면 이렇게 핸드폰 같은 걸 이렇게 거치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전거를 타는데 360 영상을 담고 싶다 하시면 이게 가장 최적입니다. 이게 가장 흔들리지도 않고 가장 좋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 이 바이크 번들 패키지에 이런 게 나오긴 해요. 이 제품은 장착이 쉽고 핸들바 끝에 달아도 되고 다른 프레임 쪽에 이렇게 달아도 되기 때문에 좋긴 한데,
이걸 장착해서 에이스 프로로 촬영을 하면 이런 앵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찍을 수 있고요. 이런 각도도 찍을 수 있죠.
여기에다 또 연장해서 봉을 달아야 되기 때문에 360을 촬영하기에는 이런 방식은 좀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관절에서 점점 이렇게 풀리게 되거든요. 탁탁 이렇게 딱 늘어나면서 이렇게 처져요. 처지게 되는데 이 제품은 여기에 그냥 딱 물립니다. 이거를 딱 조여주면 여기에 그냥 딱 걸리는 방식이라서 처지진 않아요. 그래서 되게 안정적이고 제일 튼튼합니다. 또 이거에 이거 안 달고 저는 인비저블을 달고 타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더 멀리서 이렇게 찍을 수 있는 방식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이렇게 조합해서도 많이 합니다. 사실은 저는 거의 이 조합으로 많이 찍어요. 국토종주 때도 이렇게 세팅을 해서 갔고요. 물론 평소 라이딩 때는 이걸 뽑고 달리다가 이제 아, 여기서 이거 찍어야겠다 하면 요거 이렇게 꽂고서 찍는 거죠. 얘는 약간 하자가 있는 게, 얘는 이거를 이상하게 이렇게 꼽으면 이게 되게 안 뽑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얘보다는 그냥 인비저블로 더 활용을 합니다. 이게 특별히 아주 가볍거나, 이게 얘는 얘 자체는 가벼운데 얘가 무거우니까 이걸 달면 어쨌든 이게 좀 더 균형이 좀 더 처지는 느낌이 들어서 차라리 좀 더 단단한 이 인비저블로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인 것 같아서 이걸로 활용을 하고요. 이상하게 얘를 꼽으면 이거에서 이걸 뽑기가 이게 그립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탁 풀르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마운트를 사면 같이 들어있지만 이거 말고 그냥 이걸로 사용해도 별 문제 없었다. 좀 더 두껍고 못생기긴 했지만 <laughs> 저는 위에 이렇게 요렇게 달고 달렸어요. 360 카메라 여기다 끼고 달리거나 아니면 평소에는 이렇게 타거나 이렇게 타거나 타다가 셀피 찍을 때는 거꾸로 해서 플립 스크린 열고 이렇게 달리면서 이렇게 찍었죠. 그래서 이 방식을 활용하면 되게 다양한 앵글 그리고 편안하게 찍을 수 있습니다. 이건 또 마그네틱이니까 이렇게 뺐다 꼈다 방향 전환이 쉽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말씀드려야겠다. 이게 마그네틱 방식이라서 편하긴 한데 이게 그립이 좀 안 나오긴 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핸들바 위에서 이렇게 뽑으면 손이 이렇게 들어가서 요걸 버튼을 이렇게 눌러서 탁 뽑아야 되는데, 이걸 동시에 눌러야지 된다는 강박을 하면 이게 손이 꺾여 가지고 잘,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꺾여 가지고 여기 버튼을 잘 못 누르게 됩니다. 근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한쪽만 제대로 눌러도 한쪽만 이렇게 먼저 떨어져서 이렇게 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냥 동시에 안 눌러도 되니까 한쪽만 누르고 이걸 빼도 잘 빠진다. 요거 알고 계시면은 좀 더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스 프로랑 다양한 마운트를 사용할 때는 이 마그네틱 마운트 요거를 별도로 더 구매하는 게 더 좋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 자전거에 이거 달고 있다가 chest mount에도 또 달려면 요거가 하나 더 필요하겠죠. 여기에는 안 그러면 이걸 또 풀러 가지고 여기 풀러서 이렇게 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좀 추가로 사시는 게 좋고, 추가로 사실 때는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요거를 활용하시면 이런 방식도 되고 여기에 돌리는 나사 방식도 있어서 invisible에 바로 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꼽았다가 바로 invisible에 꼽기도 하고 이러면 편안하죠. 그리고 이거는 잠금 버튼도 있고 더 좋긴 합니다. 근데 동봉되어 있는 마운트보다 이 제품이 약간의 유격은 더 있어요. 약간의 흔들림이나 유격이 있어서 잡으면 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더 그립이 더 좋고 활용도는 더 좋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 구입하실 거면 요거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하고요. 만약에 X3를 같이 운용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이 그립으로 사시는 게 편안합니다. 왜냐하면 X3는 이게 밑에가 바로 나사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꽂거나 아니면 이거를 구매하시면 바로 요거가 같이 나오거든요. 요렇게가 한 세트입니다. X3에 이거를 이렇게 껴 두시면 요거랑 같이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왔다 갔다 전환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더 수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추가로 구매하시겠다 하시면은 이걸 추천하고요. 마운트를 다양하게 활용하려면 이 제품이든 이 제품이든 2개에서 3개 정도 있으면 더 편안하겠죠. 저는 이거 2개 갖고 있는데 하나 정도 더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인스타360에서 이번에 나온 체스트 마운트는 그래도 만듦새가 좋고, 그리고 이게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방향이. 그래서 방향 전환하기에도 좋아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끼는 거죠.
자전거 탈 때는 앵글 자체가 체스트 마운트를 활용해서 촬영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런 앵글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면 더 다양한, 어이씨, 기스가 났네. 아무튼 체스트 마운트는 추천할 만합니다. 자전거 타시는 분들. 근데 저도 리뷰를 위해서가 아니면 체스트 마운트는 잘 사용은 하지 않게 돼요. 근데 작정하고 찍어야겠다 하시면 체스트 마운트가 좋고 제일 안정적이고 잡소리도 제일 적습니다. 여기에 장착하면 잡소리가 몸에서 이 진동을 거의 다 받아서 바람 소리를 제외하고 이렇게 이런 부딪히는 소리, 이런 소리는 안 들어가게 되는데, 자전거에 거치하면 자전거는 딱딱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마찰음, 잡소리가 많이 좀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고퀄의 수음이랑 영상을 원하신다면 체스트 마운트를 추천합니다. 이런 것도 있죠. 이거는 이렇게 끼면 이렇게 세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마운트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숏폼이나 릴스를 많이 찍기 때문에 이 세로 영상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하면 가로도 전환을 계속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로로 찍다가 이건 세로로 찍어야겠어 하면 여기다 이렇게 세로로 장착을 해서 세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방식이죠. 근데 또 이것도 약간 애매한 게 에이스 프로는 4:3 비율을 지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4:3 비율은 위쪽 영역을 좀 더 많이 찍어주는 비율이니까 세로 영상으로 그걸 활용을 해도 어느 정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필요하진 않지만 세로 영상을 좀 제대로 찍을 거야 한다면 이거 필요하겠죠. 근데 저는 아직 제대로 활용을 하진 않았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거를 그냥 4:3으로 사용을 해도 괜찮다, 어느 정도. 요거는 이제 데이터 전송하는 거죠. 빠르게 이거 뽑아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끼는 거거든요. 탁 이렇게 끼거나 끼고 촬영을 할 수도 있고요. 끼고 촬영을 했다가 요걸 이렇게 돌려가지고 휴대폰에 바로 딱 꼽으면 바로 이게 뜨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데이터를 옮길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바로 이렇게 영상이 뜨잖아요. 그래서 되게 빨리 데이터를 전송시킬 수 있다. 그리고 이거 자체가 외장 하드 역할을 할 수 있어서, 그러니까 여기에는 메모리 카드를 넣어놓고 여기에 꽂고 찍으면 여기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외장 하드 역할로 해서 촬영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여기 있던 메모리 카드를 뽑아서 여기에 꽂고 데이터를 전송하는 역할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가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으면 있으면은 좋다. 그리고 라이트닝 케이블도 있고요. C타입도 있습니다. 그래서 있으면 좋은데 이거 없더라도 조금 느릴 뿐이지 아주 불편하진 않더라. 그리고 이게 아주 또 빠르진 않습니다. 조금 더 빠른 정도? 그러니까 그냥 좀 더 빠르게 쾌적하게 옮기고 싶으면 이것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걸 그래서 데이터 옮길 때 이걸로 많이 활용을 하긴 해요. 다음은 이거 마이크 단자. 액션캠이라서 이걸 마이크를 꼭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저처럼 유튜버나 아니면 좀 수음을 좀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면 마이크는 굉장히 필요하죠. 영상에서 이 수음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저는 오디오 소리를 좀 잘 못 맞추지만 <laughs> 여러분들은 맞추면 더 좋으니까. 이걸 살려면 사야 되는 게 이것도 같이 사야 돼요. 요걸 사고요. 그러니까 마이크 단자를 사려면 요거 사고 이거 사고 이것도 같이 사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이렇게 여기다 마이크를 다 할 수 있어요. 마이크를 이렇게 달고 여기에 선 연결해서 끼는 거죠. 이렇게 하는 방식이죠. 이렇게 하면 완벽한 이 미디어, 이렇게 하면 되게 다양한 영상을 찍을 수 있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요거뿐만 아니라 이거를 안 달더라도 이런 무선 마이크를 달더라도 이걸 거치할 수 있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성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이거 없이 하려면 최소한으로 쓰겠다라고 한다면 이것만 하고 그냥 마이크만 사용한다면 이걸 어떻게 잘 껴가지고 촬영할 때 다른 데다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꼽아놓고 이렇게 촬영을 해야겠죠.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자전거 탈 때는 어차피 이런 방식을 사용하기는 좀 어렵고, 그러니까 요거 내가 어떻게 찍을 거냐 이런 걸 좀 생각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고요. 마이크 단자를 살 거면 어쨌든 요거랑 같이 이거를 같이 필연적으로 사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사야지, 아니, 이거를 사야지 요거를 끼울 수 있거든요. <laughs> 또 이렇게 여기에 딱 들어가는 제품이라서, 이거는 거의 3쿠션입니다. 그러니까 마이크 단자를, 마이크 수음을 하겠다 하면 이거랑 이거랑 이거 세 개를 같이 사야 됩니다. 근데 어차피 요거는 같이 산다고 치니까 필요하고, 그러니까 추가되는 게 결국 요거 두 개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게 바로 리모컨입니다. 리모컨. 이렇게 키면 부팅이 좀 오래 걸려요. 이렇게 알아서 켜지죠. 에이스 프로를 이렇게 알아서 켜버립니다, 얘가. 그래서 좀 부팅이 좀 걸리는 게 단점이고 가격이 좀 단점이긴 하죠. 이걸 사용하면 이제 멀리 이걸 제가 따로 이걸 컨트롤 하지 않아도 이걸 시계나 아니면 핸들바에 이렇게 꼽고서 이걸로 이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좋죠. 그래서 멀리서 촬영 버튼을 누를 수도 있고 촬영 정지를 누를 수도 있고, 또 이게 GPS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촬영을 시작하면 알아서 이 자전거 속도라던가 지금 고도, 그런 GPS 정보들을 화면에 띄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장점이 있고, 그러니까 이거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 혼자 촬영하는 사람들은 이 카메라 설치하고 저기까지 뛰어갔다가 다시 와서 촬영하고 다시 와서 촬영 끄고 막 이러면서 데이터 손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수고로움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좋긴 합니다. 그런데 또 이거에도 함정이 있는 게 에이스 프로가 이번에 제스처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를 보고 V를 하면 사진이 찍히고 손바닥을 피면 동영상이 촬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멀리서도 이걸 저기다 설치해 놓고 내가 여기서 이렇게 V 하거나 손바닥을 피면 촬영이 되기 때문에 일종의 리모컨 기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가 약간 애매하지 않나 그런 것도 있습니다. 물론 있으면 좋은데 대신 이거가 있으면 속도 표시라던가 이런 걸 띄울 수 있으니까 또 장점인데, 그것도 그냥 띄워지는 건 아니고 앱에서 이렇게 한번 편집을 거쳐서 설정을 켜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좀 더 좀 번거로울 수도 있고, 그게 아주 중요하다면 이게 필요하고요. 근데 또 얘는 또 가민이랑 연결이 돼서 가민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이거 없이도 속도계라던가 고도 표시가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저는 가민을 사용하지 않아서 안 해봤지만 할 수가 없지만 어쨌든 그게 된다. 그래서 요것도 약간 그런 맹점이 있습니다. 아무튼 있으면 편하다. 하지만 저는 이것도 아예 촬영을 작정으로 하는 날이 아니라면 잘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얘가 이걸 이렇게 신호를 주고 받으면서 좀 배터리를 좀 많이 먹는 게 아닌가. 심리적으로 어쨌든 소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계속 껐다 켰다 약간 하면서 좀 불편할 수 있어서 제가 제대로 된 라이딩을 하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랑 같이 라이딩을 하면서 이렇게 촬영하기에는 약간 애매하고 타이밍을 놓칠 경우가 오히려 더 있기 때문에 저 혼자 어떤 제품을 촬영하기 위해서 딱 가는 때 아니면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작정하고 촬영을 해야겠다 라고 하면 이거를 사용하고요. 일반적인 라이딩에서는 그냥 설치만 해놓고 잘 사용은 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부팅 시간이라든가 더 직관적인 건 그냥 얘 잡고 그냥 촬영해버리면 되니까 더 빠르긴 하죠. 근데 이걸 그냥 연동해 놓고 달리다가 그냥 바로 촬영하기에는 얘가 더 좋죠. 그런데 그러면 또 계속 연동해 놓고 달리면은 배터리가 혹시 좀 짧아질 테니까 아무래도 짧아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잘 사용해야 되는 아이템입니다. 에이스 프로와 360 카메라를 같이 사용할 때 가장 추천하는 아이템은 요거 사용하셔야 되고요. 요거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거 사면은 바로 이거 같이 들어옵니다. 같이 포함이고요. 요거 같이 이렇게 쓴다고 치면 요것도 이렇게 있으면 좋고요.
이것도 포함이죠. 요렇게가 그냥 자전거 탈 때는 가장 이상적인 구성입니다. 제가 국토종주 때 다 이렇게 찍었고요. 이거랑 같이 이렇게 아이폰이랑 이렇게 해서 찍은 게 국토종주 영상 때 찍은 영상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 조합하고 여기에 이렇게 조합해서 카메라, 그러니까 이 마운트 하나에 카메라 두 개를 이렇게 달고 다닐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구매하시면 된다 하고, 바이크 번들 이런 이 제품이 있어요. 이거 박스도 큰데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이거는 이것도 제가 작정하고 어떤 촬영을 위해서 라이딩을 할 때, 그러니까 리뷰를 위해서 라이딩을 할 때만 사용을 하고, 일반적인 라이딩에서는 이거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좀 커요. 번거롭게 느껴지고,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이거를 사용하면 이거에 지금 3개 달 수 있으니까 이걸 사용하게 되는데, 이거는 뭐 관절이 있어서 다른 면에선 좀 편안하긴 한데 진짜 리뷰를 위한 촬영 때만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라이딩에서는 이게 최적인 것 같다. 여기에 여기 달고 이렇게 달고, 뭐 꼭 이거를 안 달더라도 어쨌든 이게 가장 안정적으로 달리는 것 같아서 이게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아주 예쁘진 않지만 <laughs> 어쨌든 기능성으로 보면 이게 가장 안정적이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에어로 핸들바에는 다 장착을 할 수 없는 단점이 있죠. Invisible selfie stick에 이런 거 달면은 또 요거 마운트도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거 고프로 마운트 방식에 이렇게 체결하는 거였죠. 요걸로 해서 이렇게 달기도 하고요. 그래서 에이스 프로 전반적으로 뭐뭐뭐 얘기했죠? 아무튼 다 얘기한 건가? 그리고 영상 찍을 때 이 360 카메라는 360 카메라 X3든 X4든 이거는 어쨌든 영상을 나중에 만질 때 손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내가 원하는 앵글을 찾아갈 때, 아니면 그 막 카메라 돌리고 이런 방식을 손으로 설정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해서 멋있는 영상을 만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바로 사용하기에는 이 좀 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AI로 알아서 이 영상을 만들어 주기도 하지만 어쨌든 제대로 된 유튜브 컨텐츠나 동영상을 만드는 사람들은 AI를 많이 활용을 하진 않거든요. 어쨌든 자기가 설정하는 이 앵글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컨텐츠를 만들겠다 하면 어쨌든 내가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360 카메라를 활용하면 다양한 앵글을 다 찍을 수는 있지만 편집 시간이나 편집이 좀 힘들 수 있다. 에이스 프로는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만족스럽게 찍고 배터리도 좀 오래 가는 것 같고요. 자전거 탈 때 자전거 라이더 뿐만 아니라 그냥 지금 액션캠 중에 에이스 프로가 가장 좋지 않나 저는 생각합니다. 활용도도 좋고 플립 액정이 이게 너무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이거 사세요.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